안녕하세요, 강쌤입니다. 오늘은 요새 맛있는 배추를 이용해서 백김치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자, 재료 소개입니다. 지금 배추의 겉장은 제가 배추국 끓이려고 뗐고요. 속배추 이 한 통 준비했고, 무, 그리고 배, 그리고 쪽파, 그리고 미나리, 홍고추 있습니다. 자, 굵은 소금을 한 컵 정도 준비했고요. 약간 미지근한 물을 준비해서 소금을 녹여주면 배추가 더 빨리 절여져요. 이걸 녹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배추를 한 통이기 때문에 좀 큰데 그릇을 이용하셔서 이 소금, 녹인 소금물을 이렇게 부어주시고요. 이 소금이 좀 덜 녹아도 상관없거든요. 그래서 위에는 조금 소금을 더 추가하셔가지고, 자, 쪽파는 윗부분에 두꺼운 부분을 나눠 놓으시고요. 이렇게 한 사 센티미터 정도 되게끔 썰어주시고, 이 두꺼운 부분은요, 너무 두꺼워서 한번 잘라주시거나 갈라주시면 좋습니다. 미나리도 실파, 쪽파랑 비슷하게 사 센티미터 정도 썰어줍니다. 자, 홍고추는 이 보여지는 색감 때문에 넣어주는 거고요. 이걸 많이 넣으면 백김치에 물이 들어요, 빨갛게. 그래서 이 아이는 얇게 채를 써셔서 차가운 물에 좀 넣어놨다가 건져주겠습니다. 자, 청양고추고요. 백김치가 좀 칼칼한 맛이 있으면 좋겠죠? 그래서 이런 다시팩을 이용해서 이 청양고추는 그냥 큼직하게 이렇게 써셔서 다시팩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배는요, 채 썰어서 백김치에 같이 넣을 수도 있겠지만 배가 들어가면 좀 이렇게 물컹해질 수 있어요, 익으면서. 그래서 배는 믹서기에 갈아서 같이 즙을 내서 섞어준다 보시면 돼요, 육수에다가. 그래서 이렇게 껍질도 까주시고 사 등분해서 제가 껍질 까서 믹서기에 갈아보도록 할게요. 자, 배는 이렇게 큼직하게 잘라서 믹서기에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양념을 백김치에 속에 들어간 양념인데요. 국물에다가 이렇게 마늘 생강 넣으면 지저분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다시팩, 아까 고추 넣었던 다시팩을 이용하셔서 이 마늘과 생강 넣어보도록 할게요. 자, 마늘은 김치니까 배추 한 통이잖아요. 마늘은 아빠 수저 이렇게 듬뿍 하나, 그럼 두 수저 정도 될 것 같아요. 마늘 이렇게 하나 넣으시고 생강, 생강도 이렇게 해서 생강은 마늘보다 뭐 한 삼분의 일 정도 되겠다 하실 정도 이렇게 넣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중요한 젓갈을 하나 넣으시는데, 백김치는 좀 시원한 맛이 있어야 되고 하얗게 나와야 되기 때문에 새우젓만 이용하셔서, 요게 좀 좋은 새우젓이에요. 색깔 보시면 아시지만 이렇게 붉은색이 많이 도는 새우가 국산 맛있는 새우예요. 너무 하얀 새우보다. 그래서 요 새우젓을 간을 요걸로 맞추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아빠 수저로 두 수저 정도 넣겠습니다. 자, 요거 일 리터 컵이고요. 두 컵 정도 넣습니다. 그리고 이 리터 정도 될 것 같고요. 배추가 한 통이라서 그래요. 그리고 소금은 그냥 꽃소금이에요. 이렇게, 어, 간을 맞출 땐 꽃소금이 좋고요. 밥수저로 세 개 정도 넣어서 조금 간이 있도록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배추를 이용해서 어, 백김치를 지금 만들고 있는데요. 배추는 지금 백김치라서 너무 김장처럼 세게 절이지 않도록 한 세 시간 정도만 절여주시고요. 아까 썰어놓은 부재료에다가 이 소금 찹쌀풀을 이렇게 넣어주세요. 그래서 얘네가 잘 섞이고 엉기면, 어, 배추 속에 넣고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. 자, 양념 속에다 들어갈 배고요. 배는 아까 강판 우리 믹서기에 갈아 놓은 거 이렇게 좀, 아이고, 깔끔하게 들어가라고 이렇게 주머니에 넣으시고 즙을 좀 내겠습니다. 좀 흘러도 괜찮아요. 어차피 배는 사실 그냥 들어가도 괜찮은데 좀 깔끔하고 시원한 맛을 위해서 이렇게 좀 걸렀습니다. 즙을 넣으실 때는 백김치는 배추 자체가 시원하고 아삭한 맛을 드시는 거라서 뭐 한 장 한 장 넣으실 필요 없이 중간중간에만 이렇게 듬성듬성 넣어주세요. 이렇게 넣어주시고 잘 익혀서 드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백김치는요, 시원한 맛이 포인트라서 이 김치통에 담을 때도 엎어놓지 마시고 그대로 앞으로 모양이 올 수 있게 넣어줍니다. 자, 김치통에 담은 배추 위에다가 한쪽에 우리 새우젓과 마늘, 생강, 고추 넣은 거 요거를 한쪽에 이렇게, 어, 모서리에 넣어주시고요. 이 국물이 깨끗한 게 포인트니까 찹쌀풀 식혀놓은 거를 천천히 부어줍니다. 자, 이렇게 담은 배추는요, 국물을 살짝 간을 보시고, 저는 약간 싱거운 맛이 있어요. 새우젓을 조금 더 넣어도 될 것 같고요. 부족할 때는 소금, 소금을 배추 위에랑 국물에 살짝만 추가하셔서 요 상온에서 겨울이라 이틀 정도는 익혀야 되고요. 백김치는, 어, 푹 익는 김치는 아니라서 이틀 정도만 상온에 두시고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잘라 드시면 너무 맛있습니다.
자, 백김치 완성했고요. 김장 배추 사고 남은 이 배추를 이용해서 제가 만들었으니까, 어, 겨울에도 백김치 시원하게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